안녕하세요. 오늘은 들깨밭에 왔고요. 들깨밭에 온 이유는 이제 들깨 순치기 작업, 순지르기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참깨 같은 경우는 이제 외대로 키워서 이제 줄을 띄워주지만 이 들깨 같은 경우는 이제 다 일일이 띄워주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순치기 작업을 꼭 해주셔야 되는데, 가을에 이제 열매를 맺고 이제 도복이 된다고 하면은, 이제 쓰러지게 된다고 하면은 이제 30% 이상의 수확량이 줄기 때문에 이 들깨는 순치기 작업, 이 작업이 매우 중요하고요. 지금 보면은 들깨가 50cm 이상이 자랐어요. 이 원래는 그 전에 이제 작업을 해줬어야 되는 건데 그 전에 장마가 너무 길게 왔죠. 그리고 이제 며칠 있다가 또 비가 온다고 하는데 지금 그거를 계속 기다릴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냥 순치기 작업, 이 작업을 할 생각이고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비가 안 오는 날, 며칠 안 온다고 하면은 요때 순치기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이 순치기 작업을 하고 나서 바이러스에 걸릴 위험이 있기 때문에 비가 며칠 안 온다, 이때 순치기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 마사토나 척박한 땅이 아니고 이 땅의 기가 되게 세요. 근데 저는 거름을 안 하고 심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땅이 너무 기름지기 때문에 이 거름을 줬다든가 아니면 이제 땅이 이제 정말 좋다고 하면은 이 순치기 작업을 신중하게 잘 해주셔야 되고요. 그러면은 이제 순치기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원대에서 곁가지 2개, 4개, 6개, 8개, 10개, 12개의 곁가지가 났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10개만 남겨놓고 여기서 순지르기 작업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곁가지가 이제 10개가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곁가지에서 2개, 4개, 6개, 8개, 10개, 12개가 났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10개만 남겨놓고 이 머리를 제거를 해줄 겁니다. 내 땅에 이제 거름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들깨 웃자람이 너무 심하다 그러면은 요 들깨 10일에서 15일 정도 늦게 심으면은 아무래도 웃자람 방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들깨순을 제거할 때 다니면서 그냥 시간 날 때마다 이 머리순을 똑똑 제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제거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들깨 키가 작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두 개 곁가지를 더 만들고 싶으면은 여기 보면은 두 개와 요 네 개의 가지가 있죠. 요것만 딱 제거를 하면은 요 양옆에서 두 개의 곁가지를 더 받을 수 있으니까 이러한 방법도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많이 키우실 경우, 이제 들깨를 많이 키우실 경우 이제 손으로 다 해주기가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들깨 하나를 머릿순을 제거를 해주고, 제거를 해준 다음에 이제 키에 높낮이를 보고, 그런 다음에 예초기라든가 아니면 낫으로 위에만 살짝 이렇게 쳐주시면 되세요. 쳐주는 방법이 있으니까는 우선 먼저 머릿순을 제거를 해보고 이제 키를 본 다음에 그거와 비슷하게 맞춰서 제거를 해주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깨 순치기 작업이 한 3분의 1 정도 끝났고요. 지금 여기 보면 서리태콩, 얘 또한 며칠 전에 순치기 작업이 끝났습니다. 근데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노린재라든가 그리고 파밤나방, 이 애벌레가 몇 마리가 보이더라고요. 이 순치기가 끝나고 나서 이제 날씨가 점점 이제 더워질 텐데 본격적으로 이제 방제를 해 주셔야 될 게 이제 거세미 나방, 그리고 잎마리명 나방. 이 잎마리명 나방은 이 들깨 잎을 돌돌 말아서 이제 피해를 입히고, 이제 노린재 같은 경우는 이 줄기에서 구멍을 뚫어 이제 진액을 빨아먹어 이제 피해를 입히는데, 얘네들을 방제를 꼭 해주셔야 돼요. 파밤나방이라든가 거세미 나방, 물론 콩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참깨도 마찬가지예요. 본격적으로 방제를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바이러스 종류에는 뭐 역병이라든가 아니면 녹병, 탄저병이 있는데 얘 또한 증상이 없어도 몇 번은 예방 차원으로 방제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방제를 수시로 해주시면은 이제 들깨 다 수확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깨 순치기 이제 제일로 중요한 점은, 저 같은 경우 이제 오늘 순치기 작업을 이제 마칠 건데, 그러고 나서 이제 8월 초에 또 한번 순치기 작업을 할 생각이고요. 뭐 지역에 따라 기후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이 들깨는 8월 말부터 이제 9월 초에 이때 꽃이 피기 때문에 이제 순치기를 1차를 한다든가 2차를 하게 될 경우 8월 초 안에는 무조건 끝내셔야 돼요. 만약에 이제 8월 말에 이제 순치기 작업을 했을 경우 이제 꽃이 필 그 생장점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8월 초에 이제 순지기 작업이 끝나셔야 합니다.